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애플 제품 할인 관련 총정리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프로 6세대에 탑재된 M2 프로세서는 고사양 게임을 풀옵션으로 설정하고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수준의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. M1과 비교했을 때 장시간 사용 시 발열 및 속도, 버벅임 부분에서 많이 개선되었어요. 참고로 애플에서는 3040% 정도 성능이 향상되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정확한 크기는 214, 9x 280.6, x 6.4mm, 무게는 와이파이 모델 682g, cellular 모델이 684g으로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. 일반 아이폰 무게가 16만 170g 정도인 것을 생각해보면 사실 무게가 꽤 나가는 편이긴 하죠. 아무래도 크기 자체가 크고 배터리 용량도 1만 566mAh로 매우 대용량이다 보니 무게도 어쩔 수 없이 많이 나가긴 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